예, 오늘 예배 함께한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옆에 분들과 인사하실까요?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이 시간 또 하나님 주시는 말씀의 능력이, 은혜가 임하는 복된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clears throat> 우리 지난주 말씀 우리 기억하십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뜯어고치지 말자. 예, 내가 믿고 싶은 하나님으로 우상을 만들어 섬기며 살아가지 말자. 있는 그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있는 그대로, 있는 계시된 그대로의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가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있는 그대로의 하나님, 우리에게 계시된 하나님, 우리가 그 하나님만을 믿으며 나가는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원하는 하나님으로 조각하여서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오늘 여러분들과 나눌 말씀의 제목은 그리스도인의 갈망입니다. 누구나 다 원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소원하는 것들이 있죠. 마음에 채워지지 않는, 꼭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것들이 우리의 삶들 속에 분명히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의 그 갈망은 뭡니까? 지금의 갈망은 뭐죠? 뭐가 제일 필요하십니까? 건강이 필요하십니까? <laughs> 재물이, 물질이 필요하십니까? 아니면 뭔가 내가 원하는 다른 어떤 것들이 필요하십니까? 그런데 어떻습니까? 이 우리가 갈망하는 이 모든 것들이 결국은 우리의 삶들 속에 진정한 우리의 영혼의 갈망이 아니라는 거예요. 진정한 우리의 삶의 갈망을 채워주지 못하는 그 모든 것들을 우리가 바라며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것은 바로 죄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치 퍼즐의 조각과 같습니다. 여러분 퍼즐 이렇게 맞춰보셨죠? 퍼즐을 맞추면 꼭 거기에 들어맞는 것들이 있어야 됩니다. 그 조각이 없으면 맞춰지지가 않아요. 다른 것들로는 그림이 완성되지가 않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창조하신 인간에게 채워지지 않는 그 갈망의 마지막 퍼즐은 바로 하나님 자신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모든 것들을 다른 것들로 채우려 하고 있다는 거죠. 그것은 바로 인간의 죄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우리가 뭔가 허전하고 채워지지 않는 마음의 그 허전함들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 이유는 죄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었습니다. 선악과를 따먹었죠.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신, 따먹지 말라고 하신 선악과를 따서 먹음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습니다. 그런데 죄를 지은 다음에 그들이 가장 먼저 느낀 감정이 뭐였습니까?
허전함이었다라는 거죠. 예. 뭔가 부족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한 일이 뭡니까? 수풀에 가서 숨은 겁니다. 뒤에서 숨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했냐면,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창조 이후로 그들은 옷을 입을 필요가 없었어요. 다 벗고 살았지만, 예, 어쩌? 벗고 살았지만 그들의 삶에 부끄러움이 없었다라는 거죠. 그러나 죄를 지은 다음부터는 그것이 신경 쓰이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성 아우구스티누스가 이 아담과 하와의 옷을 입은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죄를 짓기 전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사랑을 잊고 있는 느낌을 받았다. 그런데 그 사랑을 벗고 나서 그들은 발가벗겨진 기분을 느끼기 시작했다. 뭔가가 잘못된 느낌이 들었다. 완벽히 안전하다는 느낌이 벌거벗고 있다는 두려운 느낌으로 변했다. 그들이 전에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덧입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뭔가를 덧입을 필요가 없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들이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이 그들을 떠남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뭔가 자기를, 그죠, 네, 덧입을, 그들의 부끄러움을 가릴 뭔가가 필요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무화과 나무 잎이라는 겁니다. 오늘날 많은 세상의 사람들이 이런 무화과 나무 잎을 찾아갑니다. 나를 가린, 나를 채워줄, 나의 허전함을 채워줄 어떤 무화과 나무 잎을 찾아다닌다라고 합니다. 성경은 이것을 우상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다른 말로 우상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과거에는 우상들이 있었습니다. 어떤 우상들이 있었을까요? 뭐 나무도 있고 돌도 있고, 예? 바알도 있고 아세라도 있고, 뭐 그리스 로마의 신화에 보면 수많은 또 신들이 나오잖아요. 뭐 그런 제우스, 뭐 아르테미스, 뭐 예, 아테나, 뭐 수 없는 그런 그리스도의 신들이 있습니다. 힌두교에는 뭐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수많은 또한 신들이 있죠. 이런 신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오늘날 현대 사회에서도 똑같은, 예, 그죠, 우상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것이 바로 뭘까요? 저것만 있으면, 저것만 있으면. 제가 <laughs> 뭐 목회를 많이 하진 않았지만 제일 많이 들은 것 중에 하나가, 목사님 저것만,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저것만 있으면, 저것만 있으면.
그렇게 얘기하신 적이 있으실까요? 저것만 있으면, 하나님 저것만 있으면, 그렇게 기도해 보신 적 있을까요? 없어요. 저것만 있어요. 이것만 해결되었으면, 저것만 있으면, 이것만 해결되었으면. 여러분, 우리 마음을 속이지 맙시다. 저것만 있으면, 하나님 이것만 해결해 줬으면 좋겠어요. 이것만 해결되면 살 것 같고, 이것만 있으면 될 것 같고, 이런 모든 것들이 우리의 마음속에 있지 않나요? 이런 것들이 우상이라는 거예요. 과거에는 보이는 그런 돌과 나무들이 우상이었다면, 오늘날 현대사회는 각종 우리가 바라는 것들이 우리의 삶의 우상이 되어 우리의 마음을 차지하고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만으로만 채울 수 있는데, 하나님만으로 채울 수밖에 없는데 우리가 엉뚱한 것들로 우리의 마음을 채우려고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것들이 우리의 마음을 채울 수 있냐라는 거죠. 그것은 다 우리의 삶을 더 피폐하게 만들고 더 갈급하게 만들 뿐이라는 것을 우리는 잊고 살아간다라는 거죠. 마돈나는 그 유명한 가수 아시죠? 마돈나. 예. 굉장히 그 헐벗은 차림으로 나와가지고 노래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마돈나라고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 있어요. 예, 그 사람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 삶의 의욕은 평범해지는 것에 대한 두려움에 비롯한다. 그 두려움이 늘 나를 밀어붙인다. 두려움의 발작을 한번 극복하면 특별한 인간이 된 것 같지만 곧 다른 뭔가를 하지 않으면 내가 여전히 평범하고 재미없는 인간이라는 기분이 든다. 대단한 사람이 되고 나니까 이제는 내가 대단한 사람이라는 걸 증명해 보여야 한다는 강박관념에 시달린다. 내 사투는 끝나지 않았다. 아무래도 영원히 끝나지 않을 것 같다라고 그녀가 인터뷰한 기사의 내용이 있습니다. 마돈나가 기행으로 유명하잖아요. 여러 가지 뭐 독특한 일들, 기행으로 유명한데 자기의 그 비정상적인 행동이 공허함에서 비롯됐다라는 것을 그녀가 깨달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공허함을 채우기 위해서 수많은 기행들을 해봐도 채워지지 않다라는 겁니다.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습니다. 이것만 해결되면 괜찮을 것 같죠. 그런데 또 다른 것들이 생깁니다. 우리의 삶들 속에 채워지지 않은 그 갈망은 죽는 그날까지 우리를 괴롭게 할 겁니다. 끊임없이 우리의 삶들 속에 뭔가를 더 다오, 또 다오, 또 다오 우리에게 끊임없이 요구할 것입니다. 선지자 예레미야는 지금으로 거의 한 3000년 전에 마돈나의 그 갈증을 두 가지 차원의 영혼의 공허함으로 진단했습니다.
예레미야서 2장 18절 말씀, 13절 말씀 보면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그런 공허함을 가지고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 만족하지 못하는 그 삶을 살아가는 그 이유는 생수의 근원된 나를 버린 것이다. 그리고 또한 그들이 자기들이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이다. 그 두 가지가 그들을 공허하게 만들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스도인은 오로지 주님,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삶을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그분만이 우리에게 진정한 자유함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진정한 만족을 줄 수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삶들 속에 진정한 만족을 줄 수 있죠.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감옥에서도 찬양할 수 있고, 아픈 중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고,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을 바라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주님만으로 만족합니다. 사나 죽으나 나는 주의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쓰여도 좋고 저렇게 쓰여도 좋고 가난해도 좋고 부유해도 좋고, 하나님 내가 지금 어떤 상황 속에 있어도 나는 괜찮습니다. 하나님이 있으면. 여러분, 은혜 받은 사람의 고백이 그런 고백이지 않습니까? 나 지금 아파요. 죽을 것 같아요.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으로 나는 만족합니다. 안 낫게 해주셔도 돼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고백들이 그렇지 않습니까? 은혜 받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리스도인들의 고백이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과연 내가 그런 고백을 하고 살아가고 있나요? 내 마음속에 다른 갈망들이, 내 마음속에 그래도 하나님 이건 있었으면 저건 있었으면 이건 해결됐으면 저거 해결됐으면, 이런 마음들이 우리의 마음을 끊임없이 붙잡고 있지 않나요? 내가 비록 부족하고 결핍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고 있다고 할지라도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기 때문에 나는 괜찮습니다라고 고백하는 믿음이 우리 속에 있나, 우리가 돌아볼 수 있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만으로 만족하지 않고 다른 것들로 우리를 채울 때, 우리가 스스로 웅덩이를 파기 시작할 때 우리의 삶들은 끊임없는 갈증과 갈망으로 넘어지고 힘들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성경 말씀에 나와 있는 이 여인의 모습이 우리와 같지 않은가 생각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나와 있는 이 여인, 여러분 아시죠? 사마리성의 여인, 우물가의 그 여인. 여러분들도 잘 아는 말씀이잖아요. 이 여인이 한낮에 땡볕에 나와가지고 우물에 물을 깃습니다. 여러분들 그 이유를 잘 아시죠? 네.
이 여인이 왜 대낮에 나와서 그 뜨거운, 이스라엘의 이 대낮에 기온은 여러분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뜨겁습니다. 기온이 40도 이상으로 올라가죠. 건조하니까 더 뜨겁습니다. 상상을 불허할 정도로 뜨겁습니다. 그 뜨거운 떼약볕에 나와서 물을 기를 이유가 뭐겠습니까? 사람들의 손가락질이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이 여인은 남편이 여러 명이었습니다. 한두 명이 아니었죠. 이 남편, 저 남편, 이 남편, 저 남편. 남편이 여러 명이었어요. 성경에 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간음한 여인은 돌로 쳐서 죽여라. 이 여인은 언제든지 사람들에게 돌 맞아 죽어도 이상하지 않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자연스레 사람들의 눈길을 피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 여인을 향해서 두려움을 가지고 물을 길러 나온 그 여인을 향해 예수님께서 얘기하십니다. 내가 주는 물을 먹으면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다. 뜬금없이 이 여인한테 물 한 잔 달라 그래놓고 예수님께서 그 여인에게 엉뚱한 얘기를 하십니다. 야, 너 이 물, 지금 내가 네게 주는 이 물, 이 먹으면 계속 목마를 거지만 내가 너한테 주는 물을 먹으면 그 생수를 내가 먹으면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할 거야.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 물 마실래? 라고 물어보지 않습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그 뒤에 내용을 여러분들 아시죠? 네 남편이 어디 있느냐? 네 남편 데려와라. 네 남편 데려와라. 그러니까 여자가 마음에 찔림을 받았죠. 저는 남편이 없어요. 남편이 있어도 오란다고 올 리도 없죠. 예, 예수님께서 그 여인의 대답에 이야기하십니다. 남편이 없다는 말이 옳다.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까 네 말이 맞다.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지금 있는 네 남편도 네 남편 아니지. 전에 있던 남자들도 네 남편 아니었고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 아니지. 네 말이 맞다. 남편 없는 게 맞다. 예. 이 양반도 내가 남편 여러 명 있었고 지금 있는 남편도 내 남편 아니고 남의 남편인 거 알고 계시네. 큰일 났나. 이거 난 또 돌 맞아 죽는 거 아닌가. 아마 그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에게 네가 그렇게 남자들을 찾아다니는 그 이유가 뭐냐? 그 네 마음속에 있는 헛된 갈망 때문에 그렇다.
오로지 하나님만으로만 채울 수 있는데 네가 남편의 그 사랑, 남자의 사랑으로 그 갈망을 채우려고 하니까 그게 채워질 리가 있냐? 내가 주는 물, 생수의 근원 되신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이 너를 채울 때 너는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그 얘기를 하고 계신다는 거죠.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그렇죠. 뭐 오늘 이 간음한 여인의 얘기니까 뭐 얘기하겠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젊은이들이 남녀의 그 연애를 막 죽을 똥 살똥 합니다. 없으면 죽을 것 같이, 여자친구 없으면 죽을 것 같이, 남자친구 없으면 죽을 것 같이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러다가 헤어지면 어때요? 헤어지면 이 남자가 아니었나 보다. 또 다른 남자를 찾아가죠. 또 다른 남자, 또 다른 여자, 이렇게 찾아갑니다. 예. 그런데 그 결과들은 뭡니까? 결국은 실망밖에 없어요. <laughs> 다 만족하시며 사십니까? 우리 신랑 그래도 괜찮아. <laughs> 우리 사모님도 있지만 만족은 다 못하실 것 같지만 <laughs> 예, 그래요. 결혼하고 우리가 다 살아가지만 실망, 우리의 삶을 온전히 채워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죠. 야, 너네들, 너네가 판 그 웅덩이들이 진짜 목마르지 않도록 너의 마음을 온전히 채울 수 있을 것 같니? 그건 터진 웅덩이라. 아무리 너희가 그것들을 갖다 채워도 안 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노력으로 수없이 많이 해봤죠? 채워집니까? 채워지나요? 안 채워집니다. 남자와 여자들로 채워보려고 해도, 명예로 채워보려고 해도, 물질로 채워보려고 해도, 세상의 그 어떤 것들로 다 채워보려고 해도 그것은 채워지지가 않는다라는 거죠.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우리 안에 있는 이 갈망들을 채우려고 노력합니다. 하나님 아닌 다른 것들로 우리의 삶을 채우려고 합니다. 이것들이 우리의 삶의 우상이 되어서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듭니다. 우리가 바랬던 것, 그 평생의 소원들이 우리의 삶의 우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사랑이 우리의 삶의 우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돈이 우리의 삶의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권력이 우리의 삶의 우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성공이 우리의 삶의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내가 간절히 바라는 그것, 아니면 성공하고 싶어요. 취업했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자녀들이 잘 됐으면, 성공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이 우리의 삶의 우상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 모든 것들을 우리가 내려놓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인의 갈망은 다른 것들을 향한 갈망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갈망은 오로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것, 오로지 십자가의 사랑을 구하는 것, 영원한 사랑, 영원한 생명을 사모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갈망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전도서 3장 11절 말씀 보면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는데 우리는 엉뚱하게 다른 것들을 사모하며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죠. 말씀대로 영원을 사모하지 않고 세상의 것들을 사랑하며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의 삶은 터진 웅덩이와 같이 늘 갈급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번 한 주간을 살아갈 때 여러분 이렇게 기도하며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오로지 주님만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의 갈망이, 나의 소원이 하나님 이것만 없으면 안 돼요가 아니라 하나님 없으면 안 돼요. 하나님 은혜 안 주시면 안 돼요. 하나님 당신의 사랑이 없으면 안 돼요. 오로지 이것이 우리의 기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 하나님 그 마음이 회복되게 도와주옵소서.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며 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야 하며 나갈 때 하나님께서 세상이 줄 수 없는 만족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할 때에 우리의 삶은 주님 안에서 생수의 근원 되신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복된 은혜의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것으로 헛된 욕망으로 터진 웅덩이를 만들어가는 삶이 아니라 생수의 근원 되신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영원한 만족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